솔직히 말씀드리면 올해 초에 그런 일이 있었다는 얘기를 전해 들었었어요.
어. 아, 그래요?
예, 예. 당시에는 그 지금 고소한 어, 고소인이 어, 기사화되는 걸 원치 않아 갖고 기사가 화가 안 됐다라고 제가 이, 알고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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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장경태 의원한테 이제 기자들이 붙으니까 장경태 의원이 바로 한 얘기가 그 여성 비서관이 그리고 남자친구가 행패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기자들한테요.
예, 그러니까 바로 고소인이 특정이 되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되게 이 차 가해의 소지가 굉장히 다분한데, 뭐 본인은 이 준강제추행 혐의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을 하니까,
어, 음, 음. 이제 장경태 의원 얘기도 좀 해봐야 돼요.
음.
성추행 의혹이 있습니다. 어, 어쨌든 당 윤리감찰단이 진상조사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
네, 하고 있는데 뭐 새롭게 나온 소식은 없습니다.
아직 없어요. 그런데 음. 이제 언론에서 언론 보도로 새로운 사실들이 뭐 또 정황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일단 장경태 의원이 일요일에 기자회견을 했었죠?
예, 그때 자리에서 사건의 본질이 데이트 폭력이라고 주장을 했어요.
음,
근데 민주당 기자 의원이지만 제가 지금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날 <laughs> 김정현 기자가 휴일이라고 제가 기자회견장을 갔습니다.
음, 음. 어. 아, 갔어요?
예.
오.
근데 제가 몇 가지 부적절한 점을 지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
일단은 기사가 처음 나온 날 이십칠 일이었거든요.
네, 십일월 이십칠일.
예, 십일월, 지난달 이십칠 일. 근데 당시에 나온 기사 일보만 봤을 때는 고소인에 대한 신상이 전혀 특정이 안 됐어요.
음. 네.
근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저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올해 초에 그런 일이 있었다는 얘기를 전해 들었었어요.
또 특장을 하면 안 되죠. 어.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그때까지만, 그리고, 그, 그래서 혹시 그 사건인가라는 의구심이 있었어요. 저는 그 당, 그런 일이 있었고, 당시에는 그 지금 고소한, 어, 고소인이, 어, 기사화되는 걸 원치 않아 갖고 기, 기사가 화가 안 됐다라고 제가 이, 알고 있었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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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원해야 또 기사도 쓸 수 있는 거 취재도 할 수 없죠.
근데, 예.
네.
하지만 그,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걸 대충 들었으니까 혹시 뭐 그 사건인가 이렇게 의구심만 갖고 있었는데, 장경태 의원한테 이제 기자들이 붙으니까 장경태 의원이 바로 한 얘기가 작년에 취재했다가 퀴란 사건, 그 여성 비서관이 그리고 남자친구가 행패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아. 음. 기자들한테요.
예, 그러니까 바로 고소인이 특정이 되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되게 이 차 가해의 소지가 굉장히 다분한데, 뭐 본인은 이 준강제추행 혐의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을 하니까 여기까지는 솔직하게 좀 방어권 차원이라고 이해를 해보려고 하겠습니다.
어. 음. 음. 음, 음.
근데 제가 진짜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는 일요일 기자회견이에요.
음.
여기서 사건 본 장경태 의원이 사건의 본질이 데이트 폭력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고소인이 남자친구에게 데이트 폭력을 당하고 있었고 그 맥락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주장을 했어요.
네. 맞아요.
그러면서 남자친구가 국민의힘 소속이고 어디 어디 구청에서 일한다는 거를 여러 차례 언급을 했습니다.
음.
어, 사실 여부를 떠나가지고 고소인이 데이트 폭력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왜 피고소인이 언급한지 잘 이해가 안 되고요.
음. 음, 음.
만약에 김, 제가 데이트 폭력을 당했는데 김지영 기자가 어디 가서 막 뭐 김도형 데이트 폭력 당했다 이런 얘기 하는 거는 사실 되게 부적절한 얘기잖아요.
음. 음. 제삼자가 음. 음. 그렇죠.
어, 그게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거기서 질문을 크게 두 가지를 했습니다.
오, 질문을 했습니까?
네. 당시에 데이트 폭력이 있었다는 장경태 의원 주장을 전제로 고소인이 문제를 삼는 거는 데이트 폭력이 발생하기 이전 상황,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도착하기 전에 그 성추행 같은 행동이 있었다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건 그 상황 이후에 벌어진 일인데 두 개가 무슨 관계가 있느냐라고 제가 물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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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장경태 의원님이 다 관계가 있다. 그러면서 취재해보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도 이제 그 장경태 의원이 말하고 싶은 전후관계 맥락에 대해서 어느 정도 취재를 해서 알고 있었는데 거기 기자들이 많고 카메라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제가 또 질문을 못 하겠더라고요.
음. 어.
왜냐면은 그 데이트 폭력 상황에 대한 거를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그 고소인에 대해서 또 이 차 가해가 될 수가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그럴 수 있죠. 언급을 하는 거니까.
예, 그, 그리고 좀 논리적인 비약이 좀 있는 거죠. 만약에 데이트 폭력이라고 쳐도 해당 영상을 찍은 사람은 데이트 폭력을 했다라고 주장하는 고소인의 남자친구인데 자기가 데이트 폭력을 찍고 그거를 제보를 했다라는 것 자체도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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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리고 엄밀히 따지면 별건일 수 있는 거지. 만약에 데이트 폭력이 사실이라 해도.
네. 그러니까 서, 그 장경태 의원의 그 이제 중강제추행 혐의와 그 다음에 데이트 폭력 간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가 제가 전혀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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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고, 사실은 고소인이 그냥 별건으로 다 고소하면 음. 돼요, 사실.
하, 그, 그래가지고 이제 하여튼 뭐 여기까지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 질문을 했어요.
어, 뭐 했어요?
고소인의 남자친구가 의원님에게 폭행 같은 걸 행사할 때 의원님은 당시 무고를 주장하셨느냐라고 제가 물어봤어요.
네. 음, 음, 음.
이 말인즉슨 남자친구가 너 뭐 하고 있어?
음.
라고 이렇게 소리치잖아요.
음.
거기서 이제 본인이 억울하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주장을 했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음.
근데 장경태 의원 답변은 뭐였냐면은 그때 저는 그런 봉변을 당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리를 피해야겠다.
음.
저는 아무리 어떤 상황에서도 누구에게 주먹질을 행사하거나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라고 답변을 합니다. 근데 제가 뭐, 뭐 폭행을 당했다고 해서 뭐 맞받아 싸우라고 물어본 건 아니고 어떤 행동을 취하셨는지 좀 궁금했던 거고, 그 이유는 뭐냐면은 보통 이런 사건의 경우에는 사건의 전후 관계 일어났을 때 이제 피고소인이 어떤 행당, 행동을 했느냐도 당시 정황을 짐작할 수 있는 어떤 그 이렇게 정황을 짐작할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물어본 건데 하여튼 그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음. 네. 음. 음.
또 하나 제가 열받는 거.
그리고 이, 어, 어, 뭐예요?
근데 김도형 기자는 이, 이 사건에 대해서 상당히 오래, 오래 전에 이미 그 정보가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인지를, 네. 어, 하고 있었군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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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세 번째.
네.
세 번째, 그 다음에 민주당에서 윤리감찰단 진상조사한다고 하잖아요.
어.
저는 이것도 되게 열받아요.
음.
왜냐면요, 보통 이런 것들이 발생하면 윤리감찰, 지금 민주당에서 장경태 의원 어떻게 처분할 거냐라고 물어보면은 윤리감찰단이 진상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켜보겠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이거는 근데 윤리감찰단이 무슨 검찰이나 경찰도 아니고 강제수사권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이런 사건이 발생했을 때 진상조사를 하려면은 영상을 확보해야 되고요. 근데 강제수사권 없으니까 영상 확보가 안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나와 있는 것만 보고 판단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이제 고소인과 피고소인을 불러가지고 이제 진술을 듣고 서로의 말에 어디가 누가 맞는지를 가리는 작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예를 들면 피고소인 장경태 의원, 장경태 의원을 불러갖고 그 진술을 하라고 하면 하, 그 진술을 들을 수가 있겠죠. 근데 이 고소인은 야당 소속 보좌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민주당에서 야당 소속 보좌진한테 어, 너 우리한테 나와가지고 소명해라고 하면은 소명을 하겠어요?
음. 음. 음.
거기다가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솔직히 감싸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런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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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민주당의 윤리감찰단에서 판단할 줄 알고 야당 소속 보좌진이 거기에 나가서 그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렇죠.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애초에 시간 끌기인 거예요. 애초에 그걸 위한 용도인 거예요. 윤리감찰단이 진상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 기다려주세요라고 시간을 끌기 위한 목적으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저는 사실 그동안의 민주당이 이런 사건에 대해서 태회하고 주장했던 거에 비춰봤을 때 이런 태도는 굉장히 부적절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리고 그동안 이제 저도 이제 교수 성폭력, 목사 성폭력 이런 위력 관계에서 발생한 성폭력 사건 굉장히 많이 취재를 했는데 거의 그런 관계에서 발생하는 성범죄에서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들이 거의 공식처럼 하는 대응 중에 하나가 역고소, 맞고소, 이제 무고죄로 피해자인 사람을 이제 고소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도 장경태 의원이 이제 무고죄로 고소를 했죠? 할, 한다고 했죠?
네, 한다고 그때 밝혔어요.
네. 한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작용을 하냐면 이것 역시 대표적인 이 약간 피해자를 압박하고 수사 지연 시키려는 전략으로 가해자들이 굉장히 많이 써요.
네. 사실 어제, 어제 어떤 일이, 사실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물론 사실일 수도 있죠.
법사위에 경찰청장이 나왔어요.
어.
그래갖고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 그 장경태 의원 사건에 대해서 경찰청장한테 질의를 합니다.
네. 네.
질의를 하고 있는데 장경태 의원이 끼어들어요.
어.
본인 사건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건데 당사자가 얘기하면 안 되죠.
본인 사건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뭐 다른 의원들이 나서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본인 사건에 자기가 나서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음. 음.
예를 들면 특히나 경찰청장이에요.
네, 그렇죠.
그리고 경찰청장에게 그, 그 질의를 하는 야당 의원 질의를 끊으면서 그렇게 하면은 그 수사를 하는 어 정말로 이제 뭐 이렇게 표현하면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미간말찍인 수사관들이 어떤 시그널을 받아들이겠습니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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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 여성계나 이런 그 변호사들, 이런 성범죄 사건 이제 변호를 맡는, 피해자 변호를 맡는 변호사들이 주장을 하는 건 뭐냐면, 이 본, 본안 사건, 그러니까 이 성범죄 사건 수사가 종결되기 전까지는 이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의 그 역고소, 맞고소, 무고죄 고소 수사는 하지 말아야 된다. 이걸 종, 이 수사를 다 완료를 하고, 어, 이 고소 사건에 대해서는, 어, 별도로 이제 무고죄 고소는 수사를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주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 사실 검찰 실무에서는 그렇게 적용돼서 하고 있다고도 들었는데, 그건 제가 확인을 하지 못했고요. 근데 그냥 이게 정말 무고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알 수 없는데 그냥 통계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보통 이제 성폭력 사건 발생을 했을 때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이 무고 혐의로 이제 피해자를 맞고소 하는데, 이, 이 이천이십 년 통계예요. 한국여성정책연구원이 발표한 이 자료를 보면, 통계를 보면 이들 중에서 성범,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부터 십팔 년 통계네요. 대검 통계인데 이, 이 기간에 성범죄로 처분된 인원은 팔만 육백칠십칠 명인데 이 중에 성폭력 무고로 유죄를 받은, 그러니까 동일한 사건일 가능성이 높죠. 무고, 왜냐하면 이 성폭력 사-, 관계가 있어야 역고소를 할 테니까.
음.
유죄를 인원받은, 유죄를 인정받은 인원은 삼백사십일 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영 점 영사 퍼센트.
팔만 명 중에 역고속 역으로 걸었을 때 그중에 삼백 명 정도가 됐다는 거죠.
네, 그 사건 중에. 예, 예. 그래, 음. 그러니까 영 점 영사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제 가해자가 피해자를 무고 혐의로 고소한 사건 중에 팔십사 점 일 퍼센트가 불기소 처분되는, 된다는, 됐다는 그런 통계도 있거든요. 근데 기소가 이루어졌어도 이 중에서 십오 점 오 퍼센트는 또 무죄, 무죄 선고가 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어, 최종 이제 이 무고죄로 고소당한, 예, 피해자 중에서 유죄로 어, 선고받는 경우는 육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계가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봤을 때.
뭐 저도 어제 법사위 보는데 참 오랜만에 정치 혐오가
네.
아,
쫙 올라오더라고요.
아니, 이게 피해자가 왜 내가 피해를 당했다고 사실 말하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 고민을 하고 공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주장, 피해자 주장은 의원실에서 어떤 회유 압력도 받았다고 하고 있잖아요.
음.
그것도 이 차 가해인데 그것도 조사를 해야 돼.
그, 그게 의원 실내 회유와 감- 압력은 아니고요.
음.
그 이제 특정인의 그 의원실에 소속된 사람의 그 회유 압력인 거죠.
특정인?
예를 들면은 의원실에 그러면 이제 의원까지 포함돼서 이렇게 한 거고, 그게 아니라 그 자리에 장경태 의원을 부른 그 이제 보좌진으로부터 그런 것들을 들었다는 거죠, 사실은.
어, 고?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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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그렇기 때문에 더 고민을 했을 수 있겠죠.
음. 근데 저도 또 뭐,
아니, 실제로 처음에 할 처음에는 피해자가 기사화되는 걸 원하지 않았어요.
음.
예.
근데 어쨌든 이런 맞고소까지 만약에 이제 현직 의원이 또 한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이중, 삼중이 피해에 시달리는 거예요.
맞아요. 저도 어제 그게 그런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네. 하.
나경원 의원 간사 안 지켜준 이유들 중에 하나가 이해충돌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그 논리로 따지자면 사실 뭐 장경태 의원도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억울한 부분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억울할 수도 있겠죠.
네.
근데 다만 법사위에 있어서는 이게 이해충돌 소지가 이제 발생할 수밖에 없고 관련 영상 보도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좀 사보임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어제 법사위 보는데, 야, 이 민주당의 법사위원들 그 그래도 대단하신 분들인데 저분들이 뭐 그걸 모르고 막 거기서 막 이렇게 하겠어요.
음.
어쨌거나 그 역할이니까 하는 건데 참 그 모습을 보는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이게.
음.